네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 너무나 듬직하고 멋진 사장님께서 네, 우리 신부님 또 안수 입장하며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네, 이제 신랑 신부는 부부로서 첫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맞절을 위해 신랑 신부님께서는 서로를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맞절. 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
혼인서약서. 나 서순택은 신부 이계형을 아내로 맞아 항상 사랑하고 배려하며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든든한 남편으로서 책임을 다.
행진! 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축하한다, 잘 살아라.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네, 식이 끝난 후에 사진 촬영.